아니 이게 뭐야? 여러분들 신규 클래스가 출시했다고 합니다. 어떤 클래스? 암흑 마법사 SP가 70. 여기는 심지어 서버가 어디냐면은 그림리퍼예요. 그림리퍼 골수 유저분이시라면 스펙이 많이 높을 수가 없죠. 그림리퍼가. INT 74. 뭐야 이거? 아니 분명히 암흑기사인데 왜? 아니 아 잠깐만. <laughs> 지식 티셔츠랑 지식 경갑은 뭔데? 지식 각반 뭐야? 목걸이도 라이아 목걸이에 야 호루스 반지 <laughs> 지부에다가 지식룬에 집안은 뭐야 복이랑. 아니 이게 맞냐? 교주인 저도 이렇게 안 맞추는데 아 이런 또 참신한 신자분들이 이렇게 있으세요. 신성검사도 뇌신도 사실 INT 찍지는 않잖아. 근거리 격수인데 INT 찍는 게 신성검사밖에 없는데 스킬 자체가 다크나이트 플러스 다크나이트 어벤져를 통해 갖고 근거리 명중이 낮아도 다 박혀요. 칼이 암기는 메커니즘적으로 보면은 맞기는 한데 이게 INT를 올려서 올라간 SP와 마뎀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SP를 극으로 올렸어요 지금. 변신도 암흑용 조우야. 나머지 스펙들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 야 이거 봐. 근뎀이 100밖에 안 돼. 스탯창 자체는 옛날 내가 다크매지션 할 때 그 당시 법사 같은 느낌이야. 근뎀 100에 SP 70. 사냥을 한번 가봅시다. 이게 시너지가 나오나? 너무 막한 거 아니에요 형님 이거? 어? 뭐야? 야 뭐야? 아니 몹이 야 몹이 모자라. 본주 훈이님이 본주님이잖아 맞죠? 유튜브 닉네임 훈이. 여기는 뭐 모자르대. 그래 보여요 지금 보니. 어휴 조컬이다. 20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뭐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아직이야. 잠깐만. 아니 이게 데미지가 얼마가 올라가는 거야? 지금 SP70 상태로 지금 고릴라 있고 여기 20번 폭젠 자리에요. 어떤 느낌이냐면 옛날에 법사가 피니지 때 MP 무한으로 블리자드 사냥하는 느낌이랄까? 아직까지는 일단 괜찮아 보여요. 요게 고대 거인 무덤에서 통하냐 안 통하냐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은데, 근데 여기가 이제 피통이 좀 높아. 몬스터를 잡아서 영혼을 수급을 한 뒤에 다크소울을 써야 되는데 빨리빨리 안 잡으면 이렇게 다크소울을 못 쓴단 말이죠. 이럴 때 효율이 급감하는데 생각보다 또 근데 이제 이제 누적된 데미지로 지금 킬수가 폭등하고 있단 말이야. 그리고 다크소울 영혼 개수도 킬수가 올라감에 따라 지금 3stack까지 지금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 4stack. 아, 이거 빠른지 모르겠다. 난 솔직히 본주님이 좀 듣기 좋으라고 좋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아, 난 또 극티여가지고 이거는 잘 모르겠다. <laughs> 여기부터는 살짝 뭔가 좀 애매해졌어요 지금. 알비노 분지 1구역 일단 한번 볼게요. 오히려 몹이 좀 늦게 죽는 2구역보다 1구역이 좋을 수도 있다는 얘기지. 아무래도 몹 쳐내는 속도가 어느 정도 좀 맞아떨어져야 되는 조건부가 좀 필요해요. 암흑기사가. 이 구역은 안 보는 걸로 하고. 아니 이런 저렙 사냥터는 진짜 기깔나긴 하거든. 기똥차요 지금. 아니 솔직히 말해서 20번 폭젠까지가 마지노선이긴 해. 고대 거인 무덤부터 알비노까지는 이건 아닌 것 같다 나는. 아니 근데 본주님 캐릭을 자유롭게 하시는 거에 대해서 저는 솔직히 즐겁게 즐기고 계시다면 그걸로 됐습니다. 제가 또 리니지M의 분석관 아니겠습니까? 약간의 좀 피드백을 남기자면 장비는 이대로 둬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스탯만 좀 어떻게 바꾸시면 안 될까요, 형님? 이거 힘으로 바꾸면 사냥 속도 더 빨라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기는 하는데 혹시 해보셨나요? 이 장비 세팅 그대로 힘 찍는 거 안 돼? <laughs> 안 돼, 들어가. 이 형님 뼛속 사골까지 int네. 이 정도면은 인트교 교주를 뛰어넘은 인트교 신이지 않을까. 인트교 교주 가라사대 이거는 그래도 힘 찍어라. 안 돼, 들어가. 이 정도면은 내가 모시고 있는 신입니다. 갑자기 적극 인트 신앙심이 <laughs> 굉장히 강해지네요. 이 정도면 인트 신이야. 내가 SP 장비 맞추는 것까지 내가 말 안 해. 호루스 반지. 그래 뭐 집안까지 보기까지 인정. 인정. 악세사리 여기 인정. 칠면조구이 인정. 지룬 쌉 인정. 근데 지부랑 지식각반은 좀 선 넘었어요 이거는. <laughs> 부추랑 각반이랑 stat int는 난 이거 선 넘었다고 생각해. 라목은 왜, 마법명중 왜, 방어구 1방짜리 MT 심지어 이거 못 끼는데 왜 조합용이에요? 야, 이런 게 있었어? 나도 몰랐다. 인트 2. <laughs> 야, 여러분들이 이런 느낌이었구나. 내가 INT 찍은 이 INT 신검을 선보였을 때 내가 지금 이 캐릭을 보면서 느끼는 감정과 같겠구나라고 이제 공감이 되네요. 그 당시 때 이해하지 못하고 저를 많이도 욕하셨던 반 인트맨 종자 여러분들의 마음이 공감이 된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내가 아무리 피드백을 남겨도 이 형님 안 들어요. 추구하는 방향성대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요거를 우리가 뭐 이렇게 또 틀을 수 있다거나 그럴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따로 우리 훈이 형이 이제 연구를 따로 하셨다고 합니다. 신섭에서 장비를 이 정도까지밖에 안 된다라는 현재 상황이라고 하고, 여기가 그림리퍼 발록 서버잖아 여러분들. 신섭에서 지금 이 정도 장비까지 맞출 수 있는 거는 와, 이거 구섭이면은 그냥 뭐 여기 서버 지정 저기 서버 지정 가갖고 장비 수급할 수가 있는데 신섭은 그럴 수가 없어. 이것까지 맞춘 것만도 진짜 대단한 거고, 심지어 INT 암기 쪽으로 맞춘다는 거는 이거는 용기 하나만큼은 진짜 이건 인정해야 됩니다. 전투도 하시는 분으로 알고 있죠 제가. 봐봐, 기란성 먹었네. 기란성의 성주 분들이세요. 누적 세금이 현재 38만 9천 다이아, 연속 수성 보상 성공이 4만 5천 다이아, 합치면은 43만 다이아. 야, 이거 좀 심상치 않은 계정입니다. 역시 그 BJ의 그 팬이라고. <laughs> 급이 그 팬. 저는 근데 많이 응원합니다. 더 더 연구를 해주세요. 연구로 끝나는 게 아닌 전파도. <laughs> 물론 좋아 보이지는 않지만 게임을 즐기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라는 측면으로 나중에 이제 클래스 나올 때마다 제가 또 해볼 것들이 모든 클래스 INT 찍어보기거든요. 근데 내가 다른 분들 캐릭 빌려서 하는 거는 좀 실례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또 INT교 신자 여러분들의 도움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직접 하는 그런 시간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정으로 INT 찍고 트리플 땡겨보기 요런 거, 우리 현호 형님이 할애해 주신다면은 INT 찍고 총사로 rapid shot 땡겨보기 요런 거 여러분 많이 또 기대해 주시고, 아, INT 암기 인상 깊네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실지, 저게 뭐야 이러고 약간 좀 못 볼 거 본 것처럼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나름 재밌었네요.